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우리 자체 전투기를 비록 엔진은 외국에서 쓰고 많은 것을 외국하고 협조를 했지만 여기까지 온 거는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그 우리나라의 능력이, 특히 엔지니어들의 능력이 얼마나 우수한가, 가능성이 있는가를 입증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생각합니다.
K방산의 국제적 경쟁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가 국제적 경쟁력은 순위로 매기기는 뭐 그렇지만 뭐 한 글쎄요, 한 십이, 이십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게 보는 이유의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의 능력에 비해서 창의력을 발휘하기에 굉장히 제한사항이 많습니다. 구조적으로, 제도적으로. 그래서 이 구조적이고 제도적인 부분을 해결해 주지 않는 한 그 한 발짝 도약을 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규제도 너무 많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투자와 또 실패를 하더라도 그래, 실패를 해도 뭔가 배웠겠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용납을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와 이런 제도 하에서는 현재 이상으로 뛰어넘기가 제가 보기엔 힘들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는 뭐 가성비라는 말을 쓰지만 결국은 좀 싸게 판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납기를 맞출 수 있다는 거고, 그게 어디까지 갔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우리만의 독자적인 어떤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걸 가지고 세계의 다른 기술들하고 경쟁을 해서 이겨야만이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가 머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제도와 구조적인 문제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K방산에 막 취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뭐 K방산이 우수하고 무슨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저는 양심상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가 구조적이고 제도적으로 문제점이 뭐가 있는가, 그런 것들을 자세히 보셔가지고 이런 거를 우리가 고쳐야 됩니다. 이런 걸 고쳐야만이 우리가 정말 세계 십 위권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의 기술력과 성과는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우리 자체 전투기를 비록 엔진은 외국에서 쓰고 많은 것을 외국하고 협조를 했지만 여기까지 온 거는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그 우리나라의 능력이, 특히 엔지니어들의 능력이 얼마나 우수한가, 가능성이 있는가를 입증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굉장히 빨리 개발을 했는데 그 빨리 개발하는 과정에서 아직도 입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체에 대한 문제, 또 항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항공기가 나를 때 거기에 모든 전자장비가 제대로 이렇게 서로 호환이 잘 되고 하는지 이런 걸 봐야 되고, 또 이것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뭐 그런 문제, 또 거기에 있는 무기 체계하고의 문제, 뭐 이런 등등 여러 과제를 우리가 굉장히 빨리 항공기는 만들었는데 아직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합격은 했는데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신뢰성의 문제가 아직도 좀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염려스러운 것은 이 비행기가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국제적으로 과연 팔리겠느냐. 우리나라에서만 쓰면은 이거 안 되거든요. 이게 과연 팔리겠는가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이게 반드시 팔려야 돼요. 제가 부정적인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왜 그럼 우리가 이런 KF 이십일 같은 게 필요하냐. 우리가 외국에서 비행기를 사다 보니까 사실 바가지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자존심 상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자존심만 상할 뿐만 아니라 야, 위기시에 과연 이게 우리가 필요한 부속품이나 우리가 필요한 이게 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도 전투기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 전투기를 우리만 뭐 이백 대 갖고 있어가지고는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잘 팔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잘 팔리는 우리 비행기가 있죠. 그죠? 티 오십 또 에프에이 오십이라고도 하는데 그 항공기의 성공 모델을 잘 봐서 그 모델을 계속 많이 팔고 하는 그러한 거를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왕 말이 나왔으니까 지금 우리가 스텔스기 케이에프 이십일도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을 갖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완벽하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앞으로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되는데 삼십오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지금 갖고 있다 보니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 브랜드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가져야 된다는 이유 중에 이제 또 하나가 될 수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스텔스기로 할 수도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하는데 돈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에 뭐 얘기를 전환해서 에프 삼십오를 지금 더 산다고 하는데 과연 에프 삼십오를 더 사는 게 좋을지 아니면 십오 최신형을 스트라이크 이글을 더 사가지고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은 폭탄을 많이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투기가 더 필요한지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우리 공군이 사백오십 대라는 숫자의 고정 숫자를 갖고 있습니다. 전투기가. 근데 십 년 전에 전투기하고 지금 전투기하고 성능이 워낙 좋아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전투기 열 대하고 지금 전투기 한 대하고 성능이 똑같다고 그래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왜 굳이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정해놓은 사백 대가 필요할까요? 이백 대만 있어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수의 문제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대수는 줄이고 조종사 숫자는 지금 현재와 같이 유지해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조종사를 뭐 이천 명이고 삼천 명이고 하는데 지금 조종사가 되면 십오 년을 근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오 년이나 십 년만 근무를 시키고 민간 항공으로 가라고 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대신 한 달에 하루고 이틀이고 와서 전투기 조종을 해서 그 기량을 유지해 놓으면 나중에 만약에 유사시가 되면 전투기는 수입해서 들여와도 되잖아요. 조종사가 없어서 문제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이천 몇 명의 조종사를 갖고 있는데 한 삼천 명 정도 양성해 놨다가 민간 항공 가서 민항기 운영하다가 주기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전투기 조종해서 예비군처럼 유지했다가 유사시가 되면 벌떼같이 들어와서 전투기 조종사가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전투기 조종사도 사실은 부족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곤한 겁니다. 휴가도 제대로 못 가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전투기 숫자는 좀 효율적으로 줄이고 그 대신 조종사 숫자는 지금처럼 유지하거나 좀 증가해서 좀 융통성 있게 운영하고, 뭐 십오 년씩 묶어놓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나가라고. 그랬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겠다 그러면 동계급으로 들어오고, 이러한 융통성을 가져야 우리 공군이 새 시대의 위협과 도전에 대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공군 전력이 북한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보면 되나요?
우리나라 조종사들은 세계 최상위급의 조종사들이고 전투기도 뭐 옛날 전투기들을 빼면은 최고 수준의 전투기입니다. 문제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전투기 뜨고 또 하려면은 여러 가지 그 필요해요. 예를 들면 정비사들, 그 다음에 관제사들, 비행장을 유지하고 보호해야 되는 그런 경비병력, 이런 게 우리는 더 보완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계속 전투기가 뭐 얼마나 빨리 상승하느냐, 얼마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만 따지는데 그래가지고는 안 되고, 조종사뿐만 아니라 이 조종사가 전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부수 인력들, 정비하는 사람, 기상을 판단해주는 사람, 표적을 개발한다고 그래요. 어느 표적을 어떤 우선순위로 어떻게 때릴 건가, 이런 거 하는 거, 이런 능력을 우리는 갖춰야 되고요. 그중에서도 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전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탄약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투기도 전투기지만 탄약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미사일이라든지 유도 방식, 유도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이 되고 있는데, 그러한 탄약을 양을 더 많이 확보를 해서 전투기가 천 대가 있으면 뭐합니까? 탄약이 열 발밖에 없으면. 거꾸로 전투기는 열 대가 있더라도 탄약이 천 발이 있는 이런 구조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저는 정말 이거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투기 조종사도 중요하지만 무인기 조종수라고 하는데, 그 용어를 조종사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지 이 무인기를 조종하는 사람들은 조종수라고 그러던가 뭐 용어가 틀려요. 미군들 같은 경우에는 전투기 조종사가 무인기 조종을 또 합니다. 상호 호환이에요.
그래서 무인기 조종수를 조종사라고 하고 유무인기가 같이 하는 이러한 마인드를 가져야지, 조종사는 뭐 조종사고 무인기 하는 사람은 조종수라고 해야 되고 이래가지고는 좀 곤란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조종사를 예우를 해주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조종사는 일단 비행기를 타고 적진에 들어가서 포탄을 떨어뜨리고 방공망을 해치고 위험한 일을 하기 때문에, 즉 창끝이기 때문에 이들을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존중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만 현대전은 조종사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아마 조종사들도 빨간 마후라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는 것은 중요하고 좋지만 자기네들이 꼭 그렇게 그런 특별 대우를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한국 공군, 방산 등 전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리기는 뭐한데, 투자를 해가지고 새로운 기술을 우리는 만들면, 특히 군대 무기는 군에서 써줘야 된다는 보장이 있지 않으면 이 돈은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에서 이거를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군이라는 게 군복 입은 군인이 아니라 국방부나 이런 겁니다. 근데 이런 게 반드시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필요한 건데 이게 뭐 필요하다는 것이 이 관료주의, 관료들의 머리에서 나오고 이 절차가 너무 길어서 그게 나올 때가 되면 이미 구닥다리가 된다든지 이런 거고, 또 이제 국산화를 꼭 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돈을 들였으니까. 그러면 이미 남들은 하고 있는데 합작을 하든가 아니면 사와가지고 그걸 뭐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살 때도 제가 보면은 아주 얌체같이 사오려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누가 봐도 한 오백 대가 필요한데 한 대만 사겠다고 그러면 파는 사람이 팔겠어요? 그 뻔한데 한 대 사가지고 분해해서 그대로 카피하겠다는 의도잖아요. 그 외국이, 외국에서 그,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런 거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자, 좋다. 이거 여러분들 아이디어 공모해가지고, 그것도 높으신 분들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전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봐가지고 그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해서 무기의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여기에 중요한 게 그동안 우리가 불미스러운 일, 돈을 받고 필요한, 필요 없는 거를 개발을 한다든지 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를 해놨습니다. 이런 장치를 해놓다 보니까 겁이 나서 이런 창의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아, 괜히 건드렸다가 박살나겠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제대로 된 군화도 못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기술이 없어서 못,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신발을 만들어서 누구를 선정하면 특혜를 줬다고 막 여기저기서 민원이 들어오고 고소고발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 부분에 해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처벌에 대한 강화라고 생각을 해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사람, 또 아동 갖고 범죄 저지르는 사람, 우리의 생명과 자유를 지켜야 되는 무기 갖고 장난치는 사람은 그냥 무슨 뭐 사기나 이런 거에 준하는 게 아니라 특별법으로 해서 무기징역, 사형, 다시는 그 사업을 못하게 하는, 삼 대가 하여간 경제적으로 망하는 이러한 그 법을 만들어서 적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잘못 판단해서 무기가 잘못됐다. 아, 그런 거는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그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될 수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아, 이게 쉽지 않은 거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방산이 구조적이고 제도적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유능한 분들이 이런 자리에 가더라도 되지가 않는 거예요.